자, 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 좀 만들어줬었는데 요 며칠 사이로 상단 매물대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다가 결국에는 어때요? 돌파를 못하니까 다시 조정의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이번 상승 벌써 끝나버리고 계속해서 밀려버리는 거 아닐지 좀 은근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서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추세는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추세는 상방으로 돌려 있으면서 지금 단계에서 일시적으로 눌림목 구간, 박스권 횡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지금 같은 조정을 이용해서 저는 추가 매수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물량들을 더 잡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주가가 반등으로 간다고 했을 때에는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지, 자, 이런 내용들을 오늘 전부 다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현재 엑스알피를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 전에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 주신 다음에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앞서 가지고 지금 당장에 왜 돌파를 못하고 주가가 다시 밀려버렸는지, 다시 상승으로 갈 수는 있는 상황인지 지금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먼저 알아보고 차트 분석에 들어갈 건데요. 사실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은 지금 코인 시장은 이거 하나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예요? 금리 인하죠. 그래서 금리 인하가 지금 들어가야지만 시장이 본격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인데, 최근 며칠간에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은 계속해서 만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간 거죠. 그렇지만은 갑자기 지금 인플레이션 수치가 높아졌다. 한마디로 물가 상승이 예상되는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갑자기 지금 미국 연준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혹시 금리 인하 혹시라도 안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갑자기 지금 시장이 크게 매도세가 나오면서 무너졌다 이거죠. 자, 그렇지만은 이 매도 과정에서 정말로 큰 악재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하락도 하락이지만은 하락 과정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 돼요. 한마디로 손절 물량이 대량으로 투매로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사실상 지금 거래량까지는 나오지 않았다. 한마디로 가격만 빠진 상황인데, 자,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번에 음봉 캔들이 나오긴 했지만은 사실상 크게 거래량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우리가 거래량이 크게 나왔다라고 하는 수준은 이 정도가 아니라 지금 보다시피 주가가 크게 올라갔을 때 매집했던 거래량만큼 매도가 나와야지만 우리가 거래량이 크게 터졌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전혀 그런 흐름들이 없다 이거죠. 지금 보다시피 상단 매물대를 돌파를 일단은 못했기 때문에 이젠 어때요? 다시 박스권 하단 매물대를 지지하기 위해서 살짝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여러분들께 요거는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강조해드린 바가 있을 텐데요. 자, 실제로 보다시피 제가 직전의 영상에서 지금 시월 칠일 영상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강조드린 바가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밀릴 때마다 물타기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물량들을 잡아가셔야 된다. 반대로 돌파를 못하고 다시 밀릴 수가 있겠죠. 밀린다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최근에 지지를 받았던 매물대 바닥까지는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상단 매물대, 하단 매물대 정확하게 가격까지 지정해서 제가 분명히 영상 내에서도 크게 강조드린 바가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상단 매물대 돌파했을 때는 우리가 사천삼백오십 원 돌파 매물대 확인해서 물량들 잡고, 하단 매물대에서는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 원대 이 가격을 공략하자라고 제가 강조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결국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단 매물대 한 번 더 지지를 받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중간 구간에서 무리하게 따라붙지 마시고 확실하게 조정받았을 때 싸게 매수를 들어가시자고요. 지금 충분히 기회를 주고 있다 보니까 절대로 지금 급하게 생각하시고 물타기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은 확실하게 조정을 받을 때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자리 함께 좀 매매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삼구사칠에 팔칠구육입니다. 일단 제 연락처 체크 한 번씩만 해주시고 저희 채널 먼저 구독부터 해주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물량들 매집해서 물량들 모아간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에는 최대한 끌고 와서 우리가 수익 매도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실시간 대응 문자로 챙겨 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께 영상 내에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들은 전부 다 말씀드리죠. 하지만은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이 타점들이 왔을 때 우리가 놓치지 않게끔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이밍까지는 영상에서 잡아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들 왔을 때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 말씀드리면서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이런 매매에 참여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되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지는 반등 구간 놓치지 않게 제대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지금 같은 타점들이 왜 중요한지 제가 요거를 한 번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은 보다시피 어때요? 이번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 터진 자리가 지금 반복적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구간에서는 누군가는 물량들을 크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강력한 매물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이번 상승 구간에서 처음으로 터졌던 요 거래량의 종가 가격, 여기가 지금 최초의 매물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번 조정 구간에서 확실하게 바닥 구간 터치해 주니까 다시 반등으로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음봉 캔들을 빠졌을 때 여기 거래량도 또다시 지금 매물대가 쌓여 있다 보니까 이번 매물대 계속해서 지금 저항받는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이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는 선에서는 상승이 제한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만들었던 이 매물대 가격, 이 중간중간에 나왔던 바닥 매물대 지지하는 선에서 한 번 더 눌린 구간을 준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최대한 바닥 매물대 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었던 거고, 이러한 타이밍 왔을 때 제가 놓치지 않게 한 번 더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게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삼구사칠에 팔칠구육이니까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만들어지는 반등 구간 확실하게 물량들 모아갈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미리 구독 문자 한 통만 보내놓으시고 확실하게 눌림목 구간 나왔을 때만 놓치지 않게 현금 확보만 제대로 준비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매도 타점인데요. 결국에 주가가 상단 매물대 돌파해서 올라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을 것이냐, 사실상 이것도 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매도 타이밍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다시 차트를 넓게 볼게요. 넓게 보시면은 이번 상승 구간에서 어때요? 물량들을 매집한 거래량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들어온 물이 있으면은 빠져나가는 물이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매집했던 크기의 거래량만큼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크게 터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이번에 상승 구간 나왔을 때 고점 찍고 빠진다고 하면은 매집했던 거래량의 크기만큼 똑같이 거래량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매도를 잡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후속으로 거래량 터진 자리가 나왔을 때 여기서 매도를 하셔야지만 우리가 최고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정리할 수가 있다. 반대로 말하자면 어때요? 지금 자리에서는 주가가 계속해서 횡보를 만들고 있지만은 매도가 일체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홀딩할 수 있는 근거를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이해가 되셨으면은 우리가 매도 타이밍도 함께 공략해서 수익 구간 만들어 나가실 거니까 매도 타점까지 함께 만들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삼구사칠에 팔칠구육입니다. 제 연락처로 그냥 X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그걸로 끝이에요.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번에 만들어진 마지막 상승 구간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타점 놓치지 않게끔 제가 가격까지 지정해서 한 번 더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종목명만 정확하게 적어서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